대법원 2020년 2월 20일 선고 2019두 52386 전원 합의체 판결. 사건명 부당해고 구제 재심 판정 취소. 판시사항. 근로자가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하여 해고의 효력을 다투던 중 정년에 이르거나 근로계약기간이 만료하는 등의 사유로 원직에 복직하는 것이 불가능하게 되었으나 해고 기간 중에 임금 상당액을 지급받을 필요가 있는 경우 구제 신청을 기각한 중앙노동위원회의 재심 판정을 다툴 소의 이익이 있는지 여부. 적극. 위 법리는 근로자가 근로기준법 제30조 제3항에 따라 금품 지급 명령을 신청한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되는지 여부. 적극. 판결 요지. 가. 부당해고 구제 명령 제도에 관한 근로기준법의 규정 내용과 목적 및 취지, 임금 상당액 구제 명령의 의의 및 법적 효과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근로자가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하여 해고의 효력을 다투던 중 정년에 이르거나 근로계약기간이 만료하는 등의 사유로 원직에 복직하는 것이 불가능하게 된 경우에도 해고 기간 중에 임금 상당액을 지급받을 필요가 있다면 임금 상당액 지급의 구제 명령을 받을 이익이 유지되므로 구제 신청을 기각한 중앙노동위원회의 재심 판정을 다툴 소의 이익이 있다고 보아야 한다. 상세한 이유는 다음과 같다. 첫째, 부당해고 구제 명령 제도는 부당한 해고를 당한 근로자에 대한 원상회복, 즉 근로자가 부당해고를 당하지 않았다면 향유할 법적 지위와 이익의 회복을 위해 도입된 제도로서 근로자 지위의 회복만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 해고를 당한 근로자가 원직에 복직하는 것이 불가능하더라도 부당한 해고라는 사실을 확인하여 해고 기간 중에 임금 상당액을 지급받도록 하는 것도 부당해고 구제 명령 제도의 목적에 포함된다. 둘째, 부당한 해고를 당한 근로자를 원직에 복직하도록 하는 것과 해고 기간 중에 임금 상당액을 지급받도록 하는 것 중 어느 것이 더 우월한 구제 방법이라고 말할 수 없다. 근로자를 원직에 복직하도록 하는 것은 장래의 근로관계에 대한 조치이고 해고 기간 중에 임금 상당액을 지급받도록 하는 것은 근로자가 부당한 해고의 효력을 다투고 있던 기간 중에 근로관계의 불확실성에 따른 법률관계를 정리하기 위한 것으로 서로 목적과 효과가 다르기 때문에 원직 복직이 가능한 근로자에 한정하여 임금 상당액을 지급받도록 할 것은 아니다.
셋째, 근로자가 구제명령을 통해 유효한 집행 권한을 획득하는 것은 아니지만 해고 기간 중에 미지급 임금과 관련하여 강제력 있는 구제명령을 얻을 이익이 있으므로 이를 위해 재심 판정의 취소를 구할 이익도 인정된다고 봄이 타당하다. 넷째, 해고 기간 중에 임금 상당액을 지급받기 위하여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는 사정이 소의 이익을 부정할 이유가 되지는 않는다. 다섯째, 종래 대법원이 근로자가 구제명령을 얻는다고 하더라도 객관적으로 보아 원직에 복직하는 것이 불가능하고 해고 기간에 지급받지 못한 임금을 지급받기 위한 필요가 있더라도 민사소송 절차를 통하여 해결할 수 있다는 등의 이유를 들어 소의 이익을 부정하여 왔던 판결들은 금품 지급 명령을 도입한 근로기준법 개정 취지에 맞지 않고 기간제 근로자의 실효적이고 직접적인 권리 구제를 사실상 부정하는 결과가 되어 부당하다. 나. 위와 같은 법리는 근로자가 근로기준법 제30조 제3항에 따라 금품 지급 명령을 신청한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된다.